장난감들 제품 찾고 친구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바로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신제품 오션엠페러 그리고 와일드 애니멀킹 세트 싸게 팔고 있습니다. 보도록 할까요? 와, 여기는 애니멀킹이에요. 애니멀킹 이글하고 lion하고 shark가 합체하는 애니멀킹. 우와, 이렇게 많아요. 짱짱이다. 여기는 저 가격이 마트보다 싼 것 같네요. 우와, 와일드킹도 있어요. 와일드킹은요, 자, 고릴라, 자, elephant, tiger가 합체하는데요. 와일드킹 엄청 많네요. 우와, 가격도 싸요. 여기는 라이드킹. 라이드킹은요, 오, rhino, 자, alligator, 아, 저기 악어, 그리고 여기 crocodile, 그리고 여기는 wolf 합체해서 라이드킹. 엄청 많아요. 이건 요새 구하기 힘든 오션 엠페러네요. 오션 엠페러가 이렇게 많아요. 저 오션 엠페러는요, 자, 이렇게 얘 뭐였더라? Whale. 자, 큐브 whale이 자, 변신하면은 저 오션 Emperor 되는데요. 우와, 구하기 힘든데 이렇게 많아요. 가격도 싼 것 같은데요. 우와, 여기는 와일드 애니멀킹 세트예요. 신제품인데요. 10개 합쳐하죠. Eagle, lion, elephant, 고릴라, tiger, 얘는 bat, 여기는 giraffe, 여기는 shark, 여기는 bear, 여기는 mole. 우와, 10개 합쳤는데 엄청 많네요. 우와, 가격도 조금 싼 것 같네요. 여기 어딘가요? 바로바로 토이플러스 구성점이에요. 필요하신 곳 오셔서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